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광주 전체 수석을 하여 올해 의예과에 입학하게 된 광주 잇올 수완센터 출신 홍인택이라고 합니다. 사실 가채점표를 봐서 먼 채점을 했을 때 결과가 만족스러워서 그래도 기분이 좋았었는데, 이제 추후에 고등학교에서 연락이 와서 광주 수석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약간 믿기지 않았던 것 같고 열심히 한 보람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또 부모님이나 친구들도 자기 일인 것처럼 축하해 주셔서 많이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현역 당시에 성적이 많이 아쉽기도 했고 전기공학과를 다니면서 학교에 큰 흥미를 느끼지 못해 많이 방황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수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성적 때문에 학교에 진학하지 못하게 되는 불상사를 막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고 최종적으로 의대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재종들은 수업을 필수로 들어야 하는 등의 약간 억압적인 분위기가 있어서 약간 부담스러웠었는데, 저는 이제 저 스스로의 공부가 필요했기 때문에 온전한 자습 시간을 보장해주는 잇올 스파르타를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전 이감이랑 실전 바이오리듬이요. 이제 주마다 주간지도 오고 모의고사도 많이 주셔가지고 이제 공부도 많이 보충할 수 있었고 양도 많고 퀄리티도 괜찮아서 많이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실전 바이오리듬이요. 사실 이제 학교에서 자습만 하다 보니까 시간표에 맞춰서 공부하기가 쉽지 않은데 실전 바이오리듬을 통해서 실전, 실전 감각을 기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잠이 너무 많아가지고 누가 안 깨워주면은 오전은 아예 버릴 정도로 잠이 많은데 학원 다니면서 순공시간도 많이 확보했던 것 같고 센터 선생님들께서 이제 자습하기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셔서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제가 현역 때 시험을 봤는데 처음 보는 시험이기도 하고 성적이 많이 아쉬웠었기 때문에 더 좋은 학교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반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의대를 목표로 반수를 시작한 건 아닌데 성적 때문에 가고 싶은 대학에 가지 못하게 되면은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목표를 높게 잡았던 것 뿐이고 최종적으로 고민한 결과 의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고등학교 때는 내신도 챙겨야 되고 생기부도 챙겨야 되니까 이제 기출하기에도 벅찰 만큼 시간이 많이 부족했었는데 이제 반수를 하게 되면서 고삼 때 했던 기출들을 베이스로 삼아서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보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사실 대학에서 이제 물리나 화학 같은 학문을 배우긴 하는데 수능 공부와는 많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대학 공부와 수능 공부를 철저히 구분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 중간중간 수업 남는 시간에 수능 특강을 풀거나 개념 노트, 오답 노트들을 항상 들고 다니면서 틈틈이 보면서 기억을 잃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는 이제 개념을 가지고 응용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개념부터 먼저 확실히 잡은 다음에 문제로 넘어가는 것이 나을 것 같고, 처음부터 어려운 문제를 풀기보다는 기출이나 쉬운 문제부터 차근차근 풀어나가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과학탐구 같은 경우는 개념이 정말 중요하다 보니까 개념서를 들고 다니면서 질릴 때까지 외우는 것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됐고, 특히 지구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료들을 가지고 문제를 해석하는 능력을 요구하다 보니까 포스트잇을 들고 다니면서 자료에서 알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적어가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물리의 역학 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조건이 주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한 가지 방법을 고수하기보다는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고 찾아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그래야지 이제 당황하지 않고 실전에서 문제를 푸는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일곱 시 반에 등원을 해서 전날 써놨던 공부 계획들을 다시 복기한 다음에 여덟 시부터 공부를 시작했었고, 일 교시부터는 잇올에서 나오는 데일리 테스트를 보면서 잠을 깼던 것 같습니다. 점심시간 전까지 이제 하루에 계획해놨던 인강들을 다 들으면서 공부를 정리했었고, 점심시간 이후에는 이제 사설 컨텐츠들이나 엔제들을 풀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저녁시간 이후에는 이비에스 연계 문학이나 영어 단어 같은 것을 외우면서 하루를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요, 그건 아닌 것 같고, 이제 일주일 중에 육 일 정도는 공부에 몰두를 하고 일요일 하루 정도는 이제 공부는 미뤄두고 이제 온전히 저만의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잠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침에 일어날 수 있게끔 약간 강제성이 필요했었는데 잇올에 다니면서 그런 점은 많이 개선된 것 같고, 제가 너무 조용하면은 잡음 같은 거에 많이 거슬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공부를 못하는데 백색 소음을 틀어주셔가지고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 있었던 것 같습니다. 슬럼프는 딱히 없었던 것 같고, 사실 제가 실수를 하거나 성적이 떨어져도 그냥 수긍을 하고 더 노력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유월부터 성적이 계속 괜찮게 나와줘서 그런 트라우마에 대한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강제로 수업을 들어야 하는 것이 약간 부담스럽고 스스로 계획을 짜서 공부를 하는 것에 익숙한 학생들이나 또 이제 순공 시간을 늘리고 싶은 학생들이 잇올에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올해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된 학생분들이나 다시 수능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너무 수능 결과에만 치중하지 않고 준비 과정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